What's up, bro? How are you? Thank you.
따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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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맞다. 아이스박스 한번
그새 까먹어가지고 아이스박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크로스백.
아, 이거 오늘 먼저 이동해야 돼가지고.
언제 가시는데요?
운동 끝나고요.
왜 이렇게 웃어요?
어쩐지 가벼워 보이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바꿨어요.
그러게요. 새 거네요.
규민 선배님이 사주셔가지고.
오. 안녕하세요. 오늘 괜찮았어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던지고 7년 만에 던진 것 같아요. 네. 좀 투구수는 별로 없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좀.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렇게 올라갔을 거예요. 약간 선발 느낌 살짝 나긴 했어요. 되게 감회가 새로웠어요. 뿌듯하지?
해준 얘기 있어요?
없어. 오늘 대기하라.
야, 어제 죽은 나한테 내려갖고 어찌 더블로 잡았잖아. 야, 더블로 잡아라. 잡았어. 그래갖고 그치? 그만 좋대. 이러는 거야. 야,
그치, 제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야, 그래서
진짜 맞아야 돼. 야, 엎드려.
야, 그리고 나서 뭔지 알아?
코치님이랑 타협을 해? 여기 정확히
던지고 내려와서 또 갑니까? 그러더라고. 그래서 야, 야, 나 한 번만 부탁한다 이랬어.
또 갑니까?
던지고 내려왔잖아. 쳐다도 안 봐도 나.
아니, 내려오면서 막 이러던데요?
어? 정확하게 말해봐. 야, 그만 던지고 내일 대기해. 그러니까 던지겠습니다.
아, 그건 인정. 네, 그건 얘기했습니다. 그건 얘기했습니다.
I'm gonna wake up to now. 지금 스윙하는 시간이야? 몸 풀라고. 오. 네.
들은 채도 안 하시네요.
네?
들은 채도 안 하시네요.
네. 들을 가치가 없어요.
몸을 보통 이렇게 푸시나요?
그냥 스윙 돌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좋아해서.
몸도 풀 겸.
이제 한번 타석에서도 볼 수 있는 날이 오나요?
타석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요.
아, 진짜요? 혹시 스윙 폼 따라 할 수 있는 선수 있어요?
스윙 폼?
네. 네, 주문해도 되나요, 주문?
네, 누구?
현민 선수 한번 따라해주세요.
아, 현민이 잘 못해요. 현민이.
<laughs> 똑같은데.
근데 이것도 그냥 장난쳤던 거지 막 다 똑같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 저희 만약에 베스트 커플상 부활하면 규민 선수랑 받는 거 좋아해요?
규민 선배랑 저랑요?
네, 베스트 커플.
베스트 커플은 규민 선배랑 저기 민수 형 아니에요?
이렇게 셋이 한번 저녁 식사 컨텐츠 찍어.
티키타카.
얘, 민수 형, 규민이 형.
진짜.
셋이. 그럼 내가 분량 엄청 나오는 거야.
네.
진짜 규민 선배랑 저희 민수 형의 그 대화를 한번 들어보면 진짜 빵빵 터질 거예요.
이거 아이스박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뭘 보여줘? 이거 봐. 그냥 있는 그대로지.
야, 규민이 형이 사신 거야?
와, 새 거다.
어디까지 희생하시는 거예요, 진짜?
뭐가 희생이야. 이거 선수 후배들이 들고 다니는 게 무거워 보이고 더러우니까 바꿀 때 된 거지.
근데 이것도 규민 선배한테 작년부터 사달라고 했는데 올해 샀어.
뭘 마? 작년에 아 얘기 안 했잖아. 작년에 새 거 있어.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뭐요?
인형 뽑기 그렇게 많이 하면 인형은 다 없잖아요.
애들 다 줘요.
아, 다 줘요?
다 줬어요. 난 내가 갖는 거 없어.
아, 그냥 도파민만 채우고 끝이에요?
저 익산집에 백호가 뽑아준 건 4마리 있어요.
건영이 형도 한 15마리 있어.
와.
우진이 형네 집도 있고.
네.
그냥 그 순간에 추억이 좋잖아요. 그리고 어제 대회 생일 파티 해줬어요.
어제 했어요? 생일 파티? 뭐 했어요?
오, 남자 넷이서 치킨 먹었죠 뭐.
넷이서? 누구?
성민이랑 현우랑.
백호는 인형을 가지고 싶어서 뽑는 게 아니야.
네, 그냥 하고 싶어서 뽑는 거.
요즘은 쇼핑 안 하세요?
쇼핑이요? 아, 지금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왜 안 돼요?
살만한 게 없어요.
살만한 게 없어서? 이제 베이프도 다 살 거 샀어요?
딱히 땡기는 게 없어요.
이제 슬슬 넘어갈 때 된 거 아니에요?
어디로요? 베이프에서?
네.
아, 근데 요즘 뭐가 없던데?
<laughs> 베이프에서 연락 안 왔어요?
살만한 게? 베이프에서 연락이 와요.
네.
요즘 살만한 게?
살만한 거.
와. 아, 요즘 그거 살 거예요. 살로몬이랑 그 자운드랑 콜라보한 거 있거든요, 신발.
네.
그거 하나 살라고.
옷이에요?
아니, 신발.
신발? 오, 신발도 많이 사요?
네, 신발 좋아요.
신발 좋아요.
살로몬 파란 색깔 이번에 자운드랑 콜라보한 거 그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살라고요.
그건 얼마예요?
몰라요.
살로몬이면 3, 40?
한 3, 40 하지 않을까요? 네.
콜라보니까. 그냥 살로몬이면 한 10, 20일 사는데.
그쵸.
근데 또 resell가가 붙으니까 모르겠어요 도대체. 아이씨.
경남고, 휘문고 해서 이겼잖아요.
네.
정훈 선수랑 뭐 얘기 없었어요?
아, 정훈이 형이 안 그래도 사우나 가는데 시합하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는 사실 그런 거 당연히 이길 줄 알아가지고 땅값은 저희가 인정하는데 야구는.
<laughs> 네. 저희가 닮은 분을 찾았는데 혹시 키움 이주형 선수.
네. 아, 주영이요? 주영이 LG 있을 때
My friend, my friend.
완전 카메라 그냥.
아?
LG 있을 때 원래 닮았다고 했었어요.
네. 아, 그래요?
주영이. 네.
그때부터 그거 되게 닮아가지고.
네. 몸 가다도 약간 비슷하고 걔도 이제 경남고등학교 후배 닮았어요.
네, 맞아요. 후배잖아요. 아, 그럼 주영 선수도 알고 있어요?
네.
두 분 닮은 거?
네. 그래 옛날에 저 흠뻑쇼 가가지고 주영이가 왔더라고요.
네. 네.
같이 사진 찍은 걸 주영이가 올렸거든요.
네.
숨겨놓은 형이라고.
<laughs> 숨겨놓은 형.
네.
오, 알고 계시구나.
네, 주영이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꽤 많이 멀게 갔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3구째를 때렸습니다. 투수에게 직접 되돌아갑니다. 고영표 첫 번째.
고영표 대 최재훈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3루수 깊은 위치 끊어냅니다. 김성구 1루에 2구를 밀었습니다. 높게 발사각을 그립니다. 왼쪽 좌익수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번쩍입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이 타구 오른쪽 넘어갑니다. KT
선발을 포함해도 드물게 이제 포크볼을 던지는 투수고요.
자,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김종수 선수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선두 이정훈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깊은 위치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선수부터 2군에 갔다 와서 최근에 이제 1군에서는 두 번째 타석인데.
자, 때렸고 높게 떠올랐습니다. 파울 지역 잡아내고 있습니다.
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이 타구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멀어요.
담장을 무너뜨립니다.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ktwiz 마법 같은 역전. 김태연 강하게 때렸고 중견수 내려옵니다. 잡아냈어요.
아, 이걸 잡았어요.
중견수 스티븐슨.
다 잘했는데 정표가 제일 잘했어.
와우. 한마디 해주시죠.
강백호 니값 했다. 던질 때마다 팀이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kt 화이팅!
고맙습니다.
멋있었어요.
불펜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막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네, 박수 치고.
스티븐슨 첫 홈런 축하드립니다.
스티븐슨 선수랑 대화해보셨어요?
네, 해봤어요.
무슨 대화했어요?
근데 스티븐슨 건영이 형 닮았어요. 건영이 형.
아, 오, 맞아요.
느낌 있어요, 건영이 형.
백호 선수에게 한마디.
백호가 치고 저한테 생일 선물이래요.
오, 어제였는데?
그니까요. 고맙다 했어요.
홈런 치고 다가와서 그냥 하시던데.
기특하잖아요. 근데 칠 것 같았어. 동진이 형이랑 계속 저랑 백호야 너 스타야 하면서 <laughs> 둘이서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바로 치더라고요.
스티븐슨 MVP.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전에는
고생하셨습니다.
스티븐슨 첫 홈런 축하드립니다. 백호 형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배용준 같아요.
와. 동환이 첫 승 축하해. 동환이. 동환이 kt 첫 승.
동환이
스티븐슨, 나이스 캐치.
아, 오늘 다 너무 나이스 게임. 다 잘했습니다. 다 잘했고 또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타들. 네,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더그아웃에서 엄청 크게 소리 지르시네요.
아우, 못 쳤잖아요 일단 내가.
<laughs> 목 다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목 다신 거 같아요.
전혀 멀쩡해요 지금. 완전 멀쩡. 아직 이 정도랑 부족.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스티븐슨 MVP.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This bus?
오케이.
Thank you.
끝. 감사합니다. 오늘 어땠어요?
와, 스티븐슨 진짜 역대급 캐치. 와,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대화 좀 해봤어요?
진짜 nice super catch라고 막 계속 하긴 했어요.
와. 한국어 아니에요? 한국어?
슈퍼 캐치가 어떻게 한국어예요?
너무 또박또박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마지막 한가운데 슬라이더 안 쳐가지고.
오늘 약간 패션 스타일 하와이안.
힘들어 받으죠.
힘들어.
원정 가방 보여주시면 안 돼요? 원정 가방? 원정 가방.
이거?
네. 오, 귀엽다. 한번 매봐 주실 수 있나요?
지금 메고 있잖아. 안 보여? 뭐 앞으로 매 이거를?
네, 앞으로. 오.
사는 거지.
스티븐슨 축하하고 수비도 못 잡고 역시 KT는 강백호죠.
오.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덩이가 들어왔어요. 복덩이야. 안아줘야 되는데.
위즈TV를 찾아다니는 김주일. 저를 믿었다니까요, 홈런 치는. 여러분들 강백호 선수를 믿으셔야 돼요. 불신 안 됩니다. 믿음.